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나 아직 어리고 키도 작지만 내 꿈은 우주여행. 은하수 건너서 구름 사이로 나르는 비행사. 두 눈을 꼭 감고 하늘나라 그려요. 예수님 나를 위해 준비하신 성경 말씀 마음에 새겨 멋진 꿈 키워갈래요. 나 아직 어리고 키도 작지만 내 꿈은 우주여행. 은하수 건너서 구름 사이로 나르는 비행사. 두 눈을 꼭 감고 하늘나라 그려요. 예수님 나를 위해 준비하신 성경 말씀 마음에 새겨 멋진 꿈 키워갈래요. 저기 하늘나라엔 어떻게 갈까요? 저기 하늘나라엔 무얼 타고 갈까요? 버스를 타고 갈까, 기차를 타고 갈까, 비행기를 타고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버스도 못 가요, 기차도 못 가요. 비행기를 갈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비행기도 못 가요. 구름 타고 가지요. 저기 하늘나라에 어떻게 갈까요? 저기 하늘나라에 무엇으로 갈까요? 힘이 세야 갈 수 있나? 돈 많아야 갈 수 있나? 잘생겨야 갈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힘으로도 못 가요. 돈으로도 못 가요. 잘생기면 갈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잘생겨도 못 가요. 믿음으로 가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도 가정예배 잘 드렸나요? 이번 주는 어떤 내용에 대해서 예배를 드렸어요? 아마 My Bible First 예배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일주일에 대해서 함께 나눴을 거예요. 이번 한 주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를 통해 어떤 것을 느꼈나요? 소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일주일 동안 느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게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라고요?
이해하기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 소리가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요. 우리 친구들은 아기가 태어나기 전 부모님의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아마 동생이 있는 친구라면 부모님께서 동생이 태어나기 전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보았을 거예요.
어느 한 부부에게 아기가 생겼어요. 부부는 아기가 태어날 것을 기대하며 열심히 아가방을 꾸미기 시작했답니다.
아기 방이라고요? 아기 방에는 어떤 게 필요해요?
일단 아기가 편하게 누워서 잘 수 있는 아기 침대도 구해서 놓았고요. 아기가 심심하면 안 되니까 모빌도 천장에 달아놓았어요. 그리고 아기가 배고플 때 언제든지 밥을 먹을 수 있도록 젖병도 새로 사서 한쪽에 놓았답니다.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해 열심히 방을 꾸미다니 부모님이 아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껴지네요.
그렇죠? 아마 부부는 곧 태어날 아가를 위해서 아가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또 아가가 불편해하는 것이 없는지 하나하나 다 따져가면서 가장 편하고 예쁜 방을 꾸몄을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게 바로 이런 부모님의 마음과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아기를 우리들, 그리고 창조된 이 세상을 아가 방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가장 좋은 보금자리를 만들어주신 거랍니다.
정말 그렇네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던 거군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첫째 날 세상에 빛을 만드셨어요. 아마 빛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어둠 속에서 무서웠을 거예요. 둘째 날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공기를 만드셨어요. 공기가 없었다면 우리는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미리 알고 준비하셨던 거예요. 자, 그럼 셋째 날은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예쁜 꽃들과 풀들을 만드셨어요. 나무도 만드셨고요.
초비말처럼 셋째 날은 하나님께서 물과 땅을 나누셨어요. 그리고 땅 위에 아름다운 꽃과 풀과 나무를 만드셨답니다. 아무것도 없던 세상을 예쁜 꽃들이 꾸며주고 또 우리가 배고플 때 먹을 수 있는 여러 과일들과 곡식들도 셋째 날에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맞아요. 낮에는 햇빛이 풀과 꽃과 나무들을 자라게 해주었고요. 밤에는 달과 별들이 아름답게 하늘을 꾸며주었어요.
다섯째 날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예쁜 새와 바다의 물고기들을 만드셨어요.
찍찍찍! 예쁜 새가 노래하네요. 조용하던 이 세상에 빨주, 노초, 파남보 온갖 아름다운 새들이 날아다니며 즐거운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바로 다섯째 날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이랍니다. 게다가 물에는요, 크고 작은 물고기들도 헤엄치면서 놀고 있어요. 이제 이 세상은 정말 아름다워졌어요. 어때요? 새로 태어날 우리를 맞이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분이랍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하지 않나요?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소리 누나, 여섯째 날에는요?
여섯째 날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너무 궁금하죠? <laughs> 그렇다면 돌아오는 한 주일 동안 My Bible First 책으로 함께 가정예배를 드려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친구들, 안녕! 소리예요. 오늘은 소리가 미국 집박이라는 새를 소개해 주려고 해요. 짜잔! 이렇게 생긴 새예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엄마 새는 알을 낳을 때가 되면 열심히 둥지를 만들 곳을 찾기 시작한대요. 이곳이 정말 안전한 곳인지, 주변에 먹이를 구하기 쉬운 곳인지 여러 조건들을 따진 다음에 정말 마음에 드는 곳이 나타나면 그곳에 둥지를 지어요. 먼저 작은 막대기로 표시를 해놓고요. 그곳에 부드러운 흙과 튼튼한 막대기를 올려놓아요. 그 다음 부드러운 풀들과 흙을 함께 엮어서 아늑한 둥지를 만든대요. 이렇게 예쁘고 편안한 둥지가 완성이 되면 알을 낳는다고 하네요. 어때요? 이렇게 편안하고 따뜻한 둥지에서 지내게 될 아가새들의 모습이 기대되지 않나요? 친구들, 아가새를 위해 둥지를 만드는 엄마 집박이의 모습을 보면 꼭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숨 쉴 수 있는 공기, 우리가 뛰어놀 수 있는 땅, 먹을 수 있는 음식들, 그리고 따뜻한 햇빛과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우리의 필요한 것을 미리 아시고 준비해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주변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도움을 주는 것이 어떨까요? 분명 하나님을 닮은 우리 친구들의 예쁜 마음이 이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열심히 겨울을 보내고 있는 예쁜 새들을 위해서 모이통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솔방울에 줄을 묶어줄 거예요. 짠! 그리고 이 솔방울들 사이사이에 준비된 땅콩 버터를 발라주세요. 친구들, 다 발랐나요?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견과류와 곡식들을 땅콩 버터를 바른 곳에 붙여주는 거예요. 한번 붙여볼게요. 어때요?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자, 그러면 완성된 모이통을 근처에 있는 나무에 달아주세요. 분명 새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만든 모이통도 사진으로 찍어서 카카오톡 채널, 호프채널 어린이부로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예쁘게 모이통을 만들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주문 함께 부르면서 마치도록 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세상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꼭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에스알씨 재활센터 교회 우은율 친구가 설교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은율 친구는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과 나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설교노트에 써주었어요.
그 옆에 양도 함께 그려주어 정말 고마워요. 정성스럽게 설교노트를 써준 에스알씨 재활센터 교회 은일 친구 정말 고마워요. 유구전원교회 김하은 김이담 친구가 설교노트를 보내주었어요. 하은 친구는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설교노트에 써주었어요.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써주어 정말 고마워요. 의담 친구도 잠언의 말씀을 써주었어요. 루시퍼도 함께 그려주어 정말 고마워요. 설교노트를 보내준 유구전원 교회 친구들 정말 고마워요. 겨울눈 찾기 미션에 참여해준 강남하늘빛교회 한호석 친구가 사진을 보내주었어요. 호석 친구는 나무에 있는 눈과 함께 인증샷 찍어 보내주었어요. 추운 날씨임에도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어 정말 고마워요. 겨울눈 찾기 미션으로 사진 보내준 호석 친구 정말 고마워요. 서울중앙교회 박소윤 친구가 설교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소윤 친구는 이사야서 십사 장 십삼 절의 말씀과 함께 중요한 단어 스무 개를 같이 써주었어요. 루시퍼처럼 슬픈 선택을 하지 않고 선택을 잘하겠다는 그 다짐 정말 고마워요. 설교노트 보내준 서울중앙교회 소윤 친구 정말 고마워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